상담사라고 하니까 일단 경청을 하고 막 이렇게 하면 지금 현재 저보다는 깨끗한 흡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쭤본 거였거든요. 근데 껍데기만 그냥 잘 듣는 척을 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리, 자기가 자, 자기 입으로 정확히 얘기했잖아. 리액션이라고.
네,
리액션이라는 것은 저쪽에서 좀 대도 안 한 걸 했는데 내가 반응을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죠?
잘 듣고 있다.
리액션. 잘 듣고 있다는 반응을 일으켜주는 게 리액션이거든.
네,
리액션은 껍데기란 말이죠. 진짜가 아니거든. 리액션이 아니고 내 진심으로 내 가슴을 열고 저 사람이 지금 어려운 얘기를 나한테 하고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요?
네,
내가 저 말을 받아들이는 거지. 받아들이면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의 질량도 좋아지고 내가 저녁에 오늘 연구한 게 있으니까 오늘 손님들이 환자들이 몇 명이 왔는데 오늘 내가 들은 걸 다 종합해가지고 기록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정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삼 년만 내가 바르게 했다 그러면 정확하게 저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런 데이터 맞는 사람이 있느냐? 한 사람도 없어요. 대학에서 의사들도 전부 다 뭐냐면 개인의 논리들이 지식들이 만든 거예요. 어떤 사람의 지식들이 모여가지고 집약서 돼가지고 하나의 의사가 만들어진 거니까 이건 개인의 논리거든. 개인의 논리는 자연의 근본 법칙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할 수 있는 답이 없다는 거죠. 기본 삼십 퍼센트만 맞을 수 있는데 삼십 퍼센트 말하는 맞는 거 이거는 뭐야? 자격증을 따기 위한 방편이고, 그리고 진짜 실전 공부는 언제 하냐면 대학 졸업해가지고. 근데 사람들은 거꾸로 돼 있어요. 내가 의과대학 다녀가지고 그 의사 면허증이 합격했잖아. 합격하면요 바로 오픈하잖아.
네,
오픈하면 내가 뭐가 되냐면 난 바로 의사라. 음. 왜? 자격증을 지금 받아있기 때문에 의사로 돼가지고 내 앞에 오는 사람을 물어보냐면요, 나는 의사고 니는 환자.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은 나는 아직 의사가 안 됐거든요. 삼 년 동안은 의사 아니라 자연의 법칙을 볼 때는 니는 사회 실전 공부하러 온 학생이지. 저는 기초 지식을 배우고 이건 실전 공부하러 온 학생이 아직 의사 안 됐거든요. 의사 안 됐는데 뭐 하냐면 의사 행위를 하는 거야.
네,
의사 행위를 해가지고 나는 의사로서 뭐예요? 집행하는 거지. 뭐 약 처방하는 거야. <laughs> 당신 여러 개 새끼 잘 먹어야 된다. 여기서 약 잘 챙겨 먹어야 된다. 나는 의사로서 집행만 한 거지. 내가 지금 진짜 의사 공부하는 학생이라는 생각, 연구원이라는 생각을 절대 안 하는 거죠. 근데 내가 의과대학 나와가지고 내가 지금 실전에 나올 때는 나는 의사가 아니다.
네,
나는 이 지금 아픈 환자들을 연구하는 연구원이다 생각한다 그러면요, 저 사람들을 내가 맞이하는 게 다른 거라. 근데 나오자마자 자격증 땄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가운 딱 걸치니까 전부 다 뭐라 그래? 의사라잖아요. 의사니까 그때부터 뭐 행임하고 집행하다 보니까 내 앞에 오는 사람이 연구 자료가 아니고 내가 어떻게 군림해야 될 환자인 거라.
네,
그래서 의사가 왜 환자한테 어떻게 해요? 신경질을 짜증내잖아. 말 안 된다고. 그 연구 자료라고 생각 안 하거든. 왜? 내가 위에 있으니까 니는 내 말 잘 들어야 된다고 위에서 군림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 한번 잘 보세요. 한 사람도 지금 안 이루어진 사람이 있는가? 내가 일단 이런 말 하면 의사들이 뭘 할지 모르겠지만은 정확하게 지금은 바른 말 할 때예요. 지금 법이 정확히 나갈 때거든. 의사가 어려워요, 지금. 남을 치료하던 의사들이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나한테 의사들이 인연을 보내줬는데 네가 연구한 게 없고 공부한 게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더 어려워진 거예요. 왜? 약만 처방받았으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려워지고 몸이 아프고 힘들어진 만큼 그 에너지가 뭉쳐가 어디로 가냐면 그 의사한테 정확히 가는 거야. 왜? 의사들은 자연의 제자들이거든요. 상자들이거든. 상자들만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건데 네가 그 인연을 갖다가 자료를 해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연구할 수 있는 자료를 엄청나게 내가 많이 보냈는데 약만 처방해가지고 임시방편으로 몸만 좀 좋아지게 만들지 저 사람들 사는 꼬라지 전부 다 엉망이에요.
네.
그럼 저 사람들 인연 준 사람들 사는 게 힘들어지면 누가 그 에너지를 받을까요?
그렇죠.
내가, 의사가, 담당 의사가 정확하게 그 책임을 다 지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많이 존경받고 존중받는 의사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될까 말년에 엄청나게 나는 기쁘고 즐거운 일이 많이 일어나겠죠. 사회에 내가 존경받는데 나한테 어려운 일이 있을까요? 절대 아픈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상담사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상담을 하는 상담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상담이라고 하는 거면 거의 환자들이 와서 자기 이야기를 다 내놓는 거를 거의 상담이라고 주고받고가 아니라 그런 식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죠? 그 진짜 상담사가 맞다 그러면, 그죠? 멘토도 지금 상담하고 있죠. 상담하면서 지금 법문이 나가잖아요.
네, 네,
그죠? 그죠? 진짜 내가 상담사가 맞다 그러면 뭘 알아야 되냐면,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와서 어려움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잘 들어주고 난 다음에 저 사람이 왜 어려워지는지 정확하게 내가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상담사가 맞아요.
네.
근데 내 앞에 온 사람이 왜 어려워진 자를 몰라요. 왜? 자연의 근본 교육을 내가 장착한 적이 없거든.
음,
자연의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누구나 가지고 있는 논리로 풀어내니까 답이 오만 가지가 다 나오는 거죠.
네.
저 사람이 아파할 때는 분명히 자연의 법칙이 다 이유가 있어요. 내 인생을 뭔가 잘못 살았는데 그게 뭘 잘못 살았는데까지 내 공부의 질량에 따라 가지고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거든.
음,
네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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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지고 네가 지금 몸이 아프고 힘들다 이가.
음,
요거까지 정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이 사람은 상담사가 맞는 거죠.
아,
근데 내 앞에 와서 지금 막 얘기하는데 지금 정신과 의사가 심리상담사 상담사잖아요. 다 상담이거든.
네, 네, 네.
내 앞에 사람이 오면 전부 다 상담사예요. 연구원인들인데 저 사람이 무슨 말하고 있는데 우울증이 걸렸다 이래가지고 지금 막 남편도 욕하면서 주위 사람 욕하면서 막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이 왜 지금 우울증 걸려가지고 지금 나 앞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지 진짜 상담사라면 저걸 내가 분별할 수 있어요.
음,
더 디테일하게 분별했으면 질량이 더 좋은 거고. 근데 저 사람이 나한테 지금 어렵다고 이해하고 있는데 도통 이해가 안 되네. 왜 어려워졌는지 오만 잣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답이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당신이 왜 어려졌습니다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약 처방.
음,
진짜 의사가 되고, 그죠? 진짜 명의가 되고, 진짜 상담사가 되려고 그러면 저 사람 왜 어려운지를 정확히 자기 근본 법칙을 알아야 돼요. 알아가지고 저 사람한테 어떻게 하면 그러면 내가 어려움에 풀어줄 수 있는 요가의 답이 나와야 돼. 이러면 상담사 맞아요.
그냥 멘토랑 상담사랑 그냥 같은 걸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 그렇죠. 멘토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상담하고 있잖아요. 상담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해요? 법이 나가는 거야.
음,
그죠? 상담사도 어떻게 급이 있겠죠. 상중하가 급이 있겠죠.
음, 네.
그죠?
네.
어, 그러면 멘토는 어떻게 해요? 상담을 해가면서 부분이 나가는 거라. 왜? 당신이 왜 어려워졌는지 아니까 내가 지금 내 논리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연의 근본 법칙에 따라 가지고 정확하게 지금 내가 지금 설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면 들었으면 어떻게 돼? 이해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당신이 왜 알았는지 아픈지 내가 자세히 물어보면요, 더 디테일하게 풀어준다니까.
음,
그러면 이 사람이 상담사가 맞고 멘토가 맞는 거죠. 진짜 의사가 맞는 거야. 의사는 약을 처방해가지고 몸을 낫게 하는 게 의사가 아니고 그건 내 육신이고 육신이 약으로 좋아질 수 있는데 내 육신 안에 뭐가 있어요? 내 자신이 있잖아요. 내 영혼이 있잖아. 내 영혼이 진짜 내 자신이거든. 그럼 내 영혼이 아파가지고 내 감정에서 모든 스트레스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밖으로 표출되는 게 내 몸이 아픈 거예요. 내가 우울증 걸린 것도 내 영혼이 지금 우울증 걸린 거지 내 육신이 걸린 게 아니거든. 내 영혼이 우울증 걸다 보니까 육신이 어떻게 해요? 자꾸 약을 먹다 보니까 몸이 더디, 더디, 둔해지, 둔해지는 거지. 그럼 약을 자꾸 과다 복용하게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육신이 망가지지. 그럼 누가 지금 일어나는 거야? 시작점이 어디예요? 내 영혼에서부터. 어, 내 영혼에서 지금 스트레스 일어나가지고 모든 지금 병이 어떻게 몸으로 지금 표출되는 건데, 그러면 몸을 치료해야 돼요? 아니면 내 영혼을 치료해야 돼요?
어,
내 영혼을 치료해야 되거든. 영혼을 치료하려면 저 사람이 정신과 의사가 맞고 그 다음에 상담사가 맞다 그러면 말 한마디의 에너지로 저 사람이 어려운 걸 풀어줄 수 있는 그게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근데 상담을 하고 있다는데 저 사람이 왜 어려워졌는지 이유조차 몰라요. 왜? 교육을 장착 안 했거든. 그럼 모르는 거지. 그걸 알아야지만 저 사람을 갖다 풀어줄 수 있는 답도 나오는 거죠. 근데 그거 답을 낼 수가 없는 거야. 왜? 원인조차 모르니까. 그래서 의사들이 딱 모르는 게 때가 되죠. 그죠? 내 영혼을 모르거든.
네.
이 인정 안 하는 거죠. 육신, 육신이 내 자신이지 어떻게 내 안에 영혼이 있단 말이고, 이걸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의사가 나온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진짜 의사가 되려고 진짜 상담사가 되려고 그러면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내가 누구냐면 육신하고 어떻게 내 영혼하고 결합돼 있다잖아요. 그게 인간이거든. 그러면 육신은 내가 쓰는 도구고 내 안에 내 영혼이 진짜 내 자신이 있으니까 내 영혼은 물질이 아니고 비물질 에너지예요. 그럼 이 영혼이 뭔가 질량이 부족해서 내가 우울증도 걸리고 힘을 못 쓰니까 내 비물질 에너지가 성장 발전하려면 내가 지식 에너지를 담아야 되거든. 근데 지식 말고 지금 무슨 시대랬죠? 삼 차 시대랬잖아요. 그러면 지식은 이제 팽창이 다 끝났고 누구나 다 갖추고 있는 거고 그건 유튜브에서 내가 공유하면 되고, 삼 차 어떻게 해요? 교육을 장착한 사람이 이런 멘토들이 교육을 지금 법문을 설할 때 이걸 받아들인 사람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교육을 받아들인 사람이라. 교육을 받아들이면 그때부터 내가 어떻게 해요? 우울증 있는 사람 같으면 우울증이 낫죠. 내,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니까.
그죠? 내 신랑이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울증 걸리고 상대하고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깝깝하고 힘든 건데, 내가 모든 걸 다 바르게 풀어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러면 내가 우울증 걸릴 일도 없고 내가 깝깝할 일도 절대로 안 생기는 거죠. 그래서 모든 병은 내 영혼의 질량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거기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전부 다 밖으로 일어나는 게 바로 우울증이에요. 근데 사람들, 의사들은 뭐만 해요? 육신에 도움되는 감각을 무디게 만드는 약만 처방을 해가지고 이 사람을 더 몸을 아프게 만드는 거라. 근데 그거는 임시방편을 조금 쓰면서 내가 치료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다음 게 줄 게 있어야 되는 거지. 약만 주지 말고.
네.
약은 내가 삼십 퍼센트 주더라도 지식 에너지를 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당장 실력을 안 갖췄으면 이런 멘토들이 쓰라는 법문이 있으니까 이 교육 작품을 갖다가 환자들한테 어떻게 만들어서 저, 전해주면 돼요. 아, 유튜브 들어가면 이강무 멘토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연의 근본을 설하고 있더라. 내가 들어도 탁탁 이해가 되니까 당신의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걸 꼭 갖춰야 된다라고 의사를 처방해버리면요. 그러면 약은 삼십 퍼센트 처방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교육을 내가 받을 수 있도록 칠십 퍼센트 갖다가 내가 이걸 딱 추천한다 그러면 삼 대 칠의 법칙에 정확하게 맞기 때문에 내 영혼도 좋아지고 내 육신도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의사들이 지금 제일 먼저 갖춰야 될 게 뭐냐면 교육이죠.